지난번 공부했던 붙여뻗기 정석 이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고 붙여 뻗은 거예요. 지난번에 결론은 여기 입구자로 두는 게 정수다. 그러면 백이 같이 입구자로 들고 흑은 미는 게 가장 좋은 수. 그 다음에 젖히는 수도 있고 다른 곳에 둘 수도 있다. 이걸로 백이 붙여 뻗었을 때 흑의 최선은 이렇게 두는 거다. 다르게 받아서 이렇게 진행되면 이미 흑이 나쁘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 강의를 찍고 실전에서 둬봤어요. 이 아래 입구자 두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그럼 대부분 다 어떻게 두시냐? 붙여옵니다. 붙이지 않고 이렇게 두신 분들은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타이젬 7단 두시는 분들이라, 잘 두시는 분들이라 이게 요즘 좀 안 좋다는 얘기는 들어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좋다. 이렇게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이거는 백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간혹 어떤 분은 여기까지 두신 다음에 이렇게 넓게 벌리는 분이 계세요. 그럼 이걸 어떻게 두는 거냐 했더니 인공지능은 여기까지 벌리는 거로 백이 좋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이렇게 두는 게 좋은 건 줄 알고 이렇게 해봤더니 백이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이거는 별로 좋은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벌리는 겁니다. 넓으면 여기까지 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둘 거냐? 예, 이 수에 대한 정수는 놀랍게도 미는 거였습니다. 미는 거예요. 자, 우리 예전에 이렇게 되는 걸 꼭 여기 갖다 붙이라고 많이 공부하셨죠? 그러면 받아주면 이건 백이 굉장히 좋습니다. Thank you. 그런 거고요. 근데 반발했을 때 어떻게 하는 거냐? 뚫리고, 요거 뚫고 뚫리는 거는 이거는 백이 별로 좋을 거는 없습니다. 여기 끊기는 게 남아서 백이 별로 좋을 게 없어요. 그러면 끊는 건데, 끊는 거는 역시 이것도 그닥 백이 좋을 게 없다는 겁니다. 이쪽 두 점이 잡히니까. 뭐 이쪽 이렇게 중앙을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만 생각보다 이게 백이 좋지 않습니다. 이 하변에 백돌들을 잡아먹은 실리가 꽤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밀어주는 수는 악수라고 했던 이 수가 좋은 수예요. 그리고 늘 수밖에 없죠. 요거 한 대 맞으면 너무 아프니까. 그때 아까 여기가 아니라 한 칸 덜 갑니다. 여기서는 이거 나와서 끊는 게 별 볼 일이 없어요. 끊었을 때 단수 어느 쪽도 치지 않고 빠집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이렇게 아래로 빠지면 돌려쳐요. 그래서 요 끊어 밀어둔 게 좋은 겁니다. 지금은 돌려치고 이어야죠. 네, 지금은 이어야 합니다. 요 석점이 잡히는 건 크니까. 그리고 막아요. 귀를 오면 이렇게 막아서 이 싸움은 흑이 많이 불리합니다. 딱 봐도 백의 수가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흑이 불리해요. 그러면 빠졌을 때 위로 넣으면 어떻게 하냐. 역시 끊고 돌립니다. 이어야죠. 지금도. 지금도 이어야 하는데 그리고 씌워요. 요거 밀고 나오는 거는 하나는 늦춰주고 끊으면 이렇게 늘어서 이 싸움 역시 흑이 잘 안 됩니다. 요거 밀고 이렇게 다 해도 당장 여기 세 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백돌을 가둘 수가 없어서 백이 좋아요. 흑이 안 좋습니다. 즉 하나 밀고 자 여기에서 흑은 여기까지만 벌리는 게 좋은 건데 한 칸 들어가기 전에 하나 밀어놓고 가라는 거예요. 밀어놓고 한 칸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보다 한 칸 들어가는 거고 보통 때 알려졌던 것보다는 조금 더 가는 거죠. 흑도 머니까 백도 더 가는 거다. 그리고 나와서 끊으면 어느 쪽 단수 치지 말고 빠지는 걸로 백이 좋다. 혹시 이렇게 막으면 그냥 이렇게 단수 쳐도 되고요. 이렇게 단수 쳐도 되고 지금 어디로 단수 쳐도 좋습니다. 여기가 빠져져 있으면 흑이 어디로 단수 쳐도 흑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단수 쳐도 흑이 좋습니다. 입구자로 둘 때 막으면 젖힐 때 꽉 막아버려서 아무 수도 안 나요. 자, 이렇게 되는 거 기억하시고, 그러면 흑이 혹시 밀어오면 어떻게 할 거냐? 이 미는 수가 의외로 이 상황에서 여기에서 흑의 블루 스팟은 의외로 미는 수였습니다. 이때는 처음 요 입구자로 둔 거와 똑같습니다. 호구를 지키는 거와 똑같이 여기 밀었을 때는 이 자리가 블루 스팟이에요. 젖히면 막아서 괜찮습니다. 모양이 백이 좋아요. 괜찮다는 건 백이 좋다는 뜻입니다. 자, 요 형태. 여기 들어왔을 때 어디까지 백이 좋을 것이냐. 예, 여기는 이거 한 칸 더 가면 밀어놓고 한 칸 나도 더 가기. 여기까지 가면 그냥 여기까지 가기. 이걸로 백이 꽤 좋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흑이 제일 안 좋은 수예요. 그때 프로사범님들이 두라고 했던 유일한 정석은 오로지 이거 하나였는데, 인공은 그것보다는 이게 낫고 호구보다는 여기가 낫고요. 그것보다도 더 좋은 수는 그냥 미는 수다. 그 중에 제일 낫다라는 거고, 여기 밀었을 때도 이렇게 두 칸으로 지키는 거로 백이 좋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둬봤을 때 이 형태에서 가장 많이 두는 형태는 뭐였냐? 붙이는 수였습니다. 붙이면 끼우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어요. 요거는 호구 치는 거로, 요거는 흑이 호구 치는 거로 흑이 좋습니다. 좌변에 두면 여기 대세점을 두고, 대세점을 두면 좌변을 둬서 이거는 백은 망했어요. 이거는 정석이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냥 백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예 이렇게 상대가 되면 상대는 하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기뻐하시면 되고, 저한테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절대로 두시면 안 되는 수입니다. 백은 끼우면 절대 안 된다. 그러면 어디다 두는 거냐? 무조건 바깥으로 두는 건데요. 여기서 흑이 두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꽉 이으면 같이 이으세요. 넓게 벌리면 나도 넓게. 아니면 손 빼고 3, 3에 들어가는 거로도 충분합니다. 이게 뭐 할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호구로 쳐도 사실 여기는 튼튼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3, 3에 들어가세요. 이것도 그냥 애매한 수입니다. 3, 3에 들어가세요. 즉, 이 상황에서 이은수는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나마 낫다라고 하면 미는 수인데 이렇게 밀어서 젖히면 젖혀도 되고 늘어도 됩니다. 폭이 왼쪽이 더 커요. 그래서 잇는 수는 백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그나마 흑이 좋은 수는 호구 치는 수예요. 이 호구 쳤을 때 이어주면 나중에 요걸 젖히는 이런 끝내기가 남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좋습니다. 그나마 백이 최선으로 둔다면 여기 빠지는 게 가장 좋은데 이때 여기 밀면 젖히고 이 싸움은 조금 복잡합니다만 흑이 좋아요. 전체로 흑이 좋습니다. 즉 애초에 호구를 치는 수가 좋은 수라고 그랬고 백이 입구자로 두는 수가 좋은 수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진행됐을 때 붙여 뻗는 수 자체가 원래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기 때문에 흑이 유리한 건데 여기서 요 밀고 싸우는 걸 할 때 끊는 게 더 좋습니다만 요걸 하나 교환하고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교환이 약간 흑이 손해라서 그냥 두는 것보다는 흑이 못합니다만 요 교환 있다고 해도 여전히 흑이 약간 좋은 진행. 즉 여기 붙여 뻗기 정석 최종 정리합니다. 붙여 뻗었을 때 흑이 다른 데다 두는 건 다 나쁩니다. 요 입구자가 흑이 좋은 유일한 수고요. 여기 호구 귀에 3, 3을 지켰을 때 밀고 싸우는 것으로 흑이 좋습니다.
붙이고 이렇게 호구 치는 거는 그 다음으로 그래도 약간 50%보다 조금이라도 흑이 좋을 수 있는 거는 이겁니다. 이거는 아까 그냥 밑에 이선의 입구자 둔수와 거의 대동소이, 조금 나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흑이 약간이라도 좋은 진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밀고 두는 거는 무조건 흑이 나쁩니다. 예, 밀고 맞게 두는 건 무조건 나쁜데 여기까지 가면 나도 멀리 벌려야 된다. 그래야 백이 더 좋다. 이거는 한 반집 이상 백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갈 때는 하나 밀어놓고 한 칸 들어가기. 흑도 한 칸 들어갔으니까 백도 한 칸 들어가는 건데 밀어놓고 가는 것으로 백이 좋다. 나와서 끊으면 빠지는 것으로 백이 확실히 좋다. 나와서 끊는 수는 무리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호구 치면 두 칸 벌리는 것으로 백이 좋다. 밀어도 두 칸으로 굳히는 것으로 백이 좋다. 여기까지 정리됐고요. 마지막 붙이는 수를 가장 많이 두십니다. 제가 최근에 둬봤더니 거의 붙이는 수를 두시고 젖힐 때 의외로 있는 분이 제일 많으세요. 여기 있는 거고요. 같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밀어오면 젖히는 게 좋아요. 밀어오면 3-3에 들어가도 됩니다만 젖히는 게 더 좋습니다. 같이 젖힐 때 또 젖혀도 돼요. 이 싸움은 전체적으로 백이 기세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백이 유리한 싸움입니다. 백이 좋습니다. 밀지 않고 호구를 친다거나 벌리면 그냥 3-3에 들어가세요. 그것으로 백이 좋습니다. 자, 이제 붙여뻗기 정석 공부 다 되셨죠? 제가 둬봤더니 제가 실제로 요번에 많이 둬봤습니다. 연습 바둑으로. 이수를 아는 분은 타이젬 7단급에서도 없었어요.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한 5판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한 분도 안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수를 못 둔다면 거의 다 흑이 나빠요. 이거는 무조건 흑이 나쁘고 이렇게 뒀을 때도 대부분 이 호구보다는 있는 수를 두시기 때문에 있는 것으로 백이 좋다. 당장 써보시기 바랍니다. 효과를 발휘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